성지고1 1학기 기말고사 4과 본문 The Dark Side of Light, 빛의 어두운 면이라는 글입니다. 자, artificial lighting, misuse or overuse. 자, artificial은 natural의 반대말, 인공적인이라는 뜻이죠. 인공빛, 잘못 사용 또는 overuse니까 과사용입니다. 오사용과 과사용. 자, what images come to mind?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냐? When you think of pollution, 오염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Skies filled with smoke, 연기로 가득 찬 하늘. Plastic bottles floating in the ocean, 바다에서 떠다니는 플라스틱 병. Maybe chemicals buried in the soil, 흙에 묻혀 있는 어떤 화학 물질 등등등. 우리는 are all familiar, 전부 익숙하죠. 친숙합니다. 환경 문제, 예를 들면 air, water, land pollution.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나온 거죠. 공기 오염, 수질 오염, 그리고 땅 오염과 같은 그런 환경적 문제와 친숙하다. But 그런데 there is another type. 또 다른 종류의 오염이 있다. That has been ignored by many. 많은 사람들에 의해 무시되어졌었던 오염의 한 타입. 뭐 때문이냐면 because of its seemingly harmless nature. 겉보기에 해가 없는 특징 때문에. It goes by the name of light pollution. 자, it goes by the name이라고 하면 이런 name으로 간다. 이런 이름이 있다. Light pollution 말 그대로 빛, 어떤 오염이죠. 빛 오염이라는 이름으로 간다. 자, 빛 오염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정의되어진다 as misuse, overuse of artificial lighting. 자, 자연빛이 아니야. 태양빛이 아니야. 우리가 쓰는 인공빛의 오사용, 과사용으로 정의되어진다. To put it simply라고 하면 단순하게 요약하자면 when too much light, 너무 많은 빛이 사용되어질 때 or pointed up to the sky, 또는 하늘로 쏴질 때 <coughs> it comes in contact with dust, water and clouds and atmosphere. Atmosphere는 대기, 대기 속에 있는 먼지, 수증기 또는 구름과 contact with 맞닿아진다. It comes in contact 그냥 맞닿는다 생각하면 돼. 자, 이 빛이 먼지, 물 그리고 clouds 이 구름에 맞닿으면 그 빛은 bounce off them, 그들을 튕겨나간다. 그리고 이제 scatter 흩뿌려진다. 하늘 전체에 glow를 만들어내면서, 즉 뿌염, 빛나서 뿌옇게 되는 것을 만들어내는 거지.
자, 그럼 이거에 대해서 몇몇 사람들은 순진하게 그냥 궁금할지도 몰라. What's the big deal? 그래서 뭐가 문제인데? The glow makes it easier to see at night. 자, 이 빛이 나는 것은 makes it easier to see 가 목적어, 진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easier이 목적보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밤에 보는 걸 더 쉽게 만들어준다. 그치? 아무래도 빛이 반사돼서 이렇게 뭔가 좀 뿌옇게 되면 검은 화면, 검은 하늘보다는 좀 더 잘 보일 테니까. No one could argue with the fact. 그 누구도 팩트에 대해서는 주장할 수 없다. That light allows people to see better in the dark. 빛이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어둠 속에서 더 잘 보게 만드는 거, 더 잘 보게 허락한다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논쟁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즉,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당연히 빛이 있으니까 더 잘 볼 수 있다. 너무 당연하다. 자, 근데 what they fail to realize, 그들이 깨닫는 걸 실패하는 게 뭐냐? 즉, 그들이 못 알아차리는 건 뭐냐면 that the glow actually robbed them of their stars. 자, rob A of B 하면 A에게서 B를 빼앗다라는 표현이야. 그 빛이 실제로 사람들에게서 별을 빼앗아 간다라는 건 인지 못해. 즉, 그걸로 인해 우리가 밤하늘에서 별을 못 보게 된다라는 건 인지를 못한다라는 거야. 자, rob A of B는 steal B from A와 똑같은 표현으로 쓸 수 있어서 별을, 아이고, 이거 오타 났네. 잠깐만. 네, 이거 T 지워주고 별을 그들 사람들로부터 빼앗다 라는 걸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the glow increased the brightness. 자, brightness는 밝기야. 자, 그러면 당연히 이 빛은 증가시키겠죠. 밝기를. 뭐에? 하늘의 어두운 부분의 밝기를 당연히 밝혀주겠지. 그러면 빛이 안 보이겠지. 그것이 줄어들게 만들겠죠. Contrast of the stars against dark sky. 자, 어두운 하늘 상대로 한 빛의 contrast를 우리가 reduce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contrast는 우리가 이제 대조, 대비라는 뜻으로서 이제 빛에 대한 대조니까 색상을 볼 수 있겠지. 그 뚜렷한 차이를 줄여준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밤하늘에서 빛으로 인해서 이제 빛도 밝은 색이잖아. 그치? 빛은 반짝이고 있는 거잖아. 미안, 별이 반짝이고 있는 거잖아. 그 반짝임이 빛에 의해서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안 보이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when was the last time you saw a sky full of bright stars? 언제가 마지막이었냐? 너가 하늘을 봤던 게. 어떤 하늘이냐면 밝은 별로 꽉 차 있는 하늘을 너가 본 마지막이 언제냐는 거죠. In the past, 과거에 약 2,500개의 별들이 visible, 보였다. Naked human eye. Naked는 뭔가 벌거 벗어진 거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은 맨눈입니다. 인간의 맨눈에 2,500개의 별들이 보였다는 겁니다. 자, nowadays, 요즘 그 숫자가 줄어들었다. Less than 300 이하로까지 줄었다. 즉 우리가 하늘을 봤을 때 볼 수 있는 별의 평균 개수가 300 이하라는 거야. And that's in less populated area. 자, 우리 지금 용인에서 하늘을 보면 안 보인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 여기서 말하는 300이라는 수치 자체는 인간의 거주가 별로 없는 그 지역에서 그렇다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 용인에선 이 숫자도 훨씬 낮은 수치가 나온다는 거겠지. 큰 도시에서 you'd be lucky. 너는 운이 좋은 거다. 만약 너가 볼 수 있다면 one or two star. 얼마나 낮아지는지 알겠지? 한두 개만 봐도 넌 개이득이라는 거야. Since 왜? Artificial lighting, 이 인조 빛이 very intense in urban area. 이 도심 지역에서는 매우 강렬하기 때문에. In fact, 사실 과학자들이 추정하고 있어. 오직 10% of world, 전 세계 10%만이 진정으로 어두운 밤하늘을 즐길 수 있다 또는 누릴 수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다라는 거죠. Not only does light pollution take away the beauty of the night, but it also harms the environment and the creature living in it. 자, not only A but also B인데 not only A 부분에 문장이 오면 도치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light pollution takes away인데 does만 도치가 되어서 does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도치된 겁니다. 즉 빛 오염이 밤하늘의 아름다움을 가져갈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해를 끼친다, 환경에. 그리고 그 환경에 살고 있는 동물들에게. 자, 예를 들어서 새들 that are active at night. 밤에 활동적인 새들은 어려움을 가진다, 항해하는데. 여기서 항해하는 건 나아가는 거겠죠. 즉 밤하늘을 날아가는 데 어려움을 가진다는 겁니다. 이 빛 오염 때문에. 이 새들은 빛에 의존을 해요. From the moon and the stars. 즉 달과 별의 빛에 의존을 하고 있다. To find the right direction. 옳은 방향을 찾기 위해서. 자, 인공빛은 혼란을 준다. 새들에게. 그리고 그들은 either A or B죠. 결국 crashing into building 하거나 flying in circle 하게 된다라는 표현인데 빌딩에 Crash, 부딪히게 된다. 충돌한다는 거죠. 또는 flying in circle, 원을 그리면서 날게 된다. 언제까지? 그들이 지침으로 떨어질 때까지. 즉 결국 우리가 동물을 사실상 피해를 주고 있다. 심지어 죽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sea turtle, 바다거북이죠. 바다거북이 또한 are threatened, 위협을 받는다. 이 빛오염에 의해서. 그들은 바다에 살고 hatch on the beach at night, 밤에 해변가에서 부화한다. 새로 부화된 바다거북이들은 바다를 찾는다. Bright horizon, 밝은 수평선을 따라감으로써 찾는데, 왜? 바다 쪽에 별과 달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애들이 이제 바다 쪽으로 가는 건데, 수백만 마리의 아기 거북이들은 매년 죽어요. 왜냐하면 이 인공빛이 keep A from ing, A가 ing 하는 것을 막음으로써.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 당연히 거북이가 될 것이고, 거북이들이 바다를 찾는 것을 막죠. 여기서 keep 대신 쓸 수 있는 단어 이제 stop, prevent 이런 단어들을 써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꼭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light pollution, animals, plants and people are affected. 자, 빛 오염은 동물, 식물 그리고 사람들까지도 영향을 받는다라고 써 있습니다. 자, 식물들은 또한 희생자다. 이 빛오염의 희생자입니다. 식물들은 사용해요. 빛을 from the sun, 태양으로부터. 여기서 말하는 빛은 자연빛이겠지. 뭘 위해? 광합성을 위해서. 그리고 식물들은 또한 필요로 한다. 어둠을 to rest, 쉬기 위해서. 그리고 chemical, 화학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뭐에 대해 필요한 화학 물질이냐면 그들의 daily function, 하루 기능을 위해 필요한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휴식을 위해서 어둠을 필요로 하는데, 인공빛은 reduce, 줄여버린다. 이 화학물질의 생산 자체를 줄여버리고 flowering cycle alters, 우리 이제 꽃을 피우는 그 사이클이 있잖아. 그치? 뭐 이제 나무가 빛, 뭐냐, 그 빛과 뭐 물과 영양분을 받아서 뭐 이제 성장을 해서 꽃을 피우고 이제 뭐 다시 죽고 이런 이 과정을 바꾸어 버린다. 이 사이클을 변화시킨다는 거지. 궁극적으로 이 인공빛은 hurts their chance of reproduction, 그들의 번식 기회를 안 좋게 영향을 끼치는 거죠. hurts, 아프게 만드는 거니까. If you think, 생각한다면 that only animals and plants, 오직 동물과 식물만이 이 빛오염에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한다면 너는 in for a big surprise. 너는 굉장히 놀라게 될 거다.
More and more scientists, 점점 더 많은 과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죠. that절. 빛 오염은 해롭다고, 인간에게도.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have trouble in sleeping, 밤에 자는데 어려움을 갖죠. 인간 몸은 만들어냅니다. 밤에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어떤 호르몬이냐면 수일치, 주격관계대명사, help는 준사역동사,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찍고 목보 자리에 원형 와야겠죠. 몸이 잠드는 걸 도와주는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recover 회복하기 위해서, prepare for 준비하기 위해서, 내일 다음 날을. 자, 연구는 보여줬어. That getting a good night's sleep, 좋은 잠을 자는 것은 helps fight depression and even cancer, 우울증과 싸우는 걸 도와주고 심지어 암과 싸우는 것을 도와주기도 한다라고 보여줬다는 거죠. In the presence of artificial lighting at night. 하지만 밤에 인공 빛의 존재, 반대말 부재에서 인간의 몸은 속는다. 생각하도록. 지금이 낮이라고. 즉 우리가 밤에 핸드폰을 켜고 컴퓨터를 하게 되면 이 빛에 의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반응하냐? 어, 지금은 낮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만들어낸다. less of beneficial hormone. 이득이 되는 호르몬을 더 적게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Earth Hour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One hour from 8:30 p.m. to 9:30 p.m. on day in March. 3월의 하루를 8시 30분에서 9시 30분으로 바꾸는 걸 우리 이제 Earth Hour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오늘 우리나라에는 없기 때문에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정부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정부들이 추천합니다. 우리가 참여해야 된다고. Hands in an effort, 어떤 노력에 우리가 손을 내미는 거죠. 참여해야 됩니다. 동참하는 거야. To reduce light pollution, 빛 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에요. 세계적인 움직임, Earth Hour라고 불려지는 세계적인 움직임입니다. 그 움직임에서 사람들은, 전 세계 사람들은 turn off, 꺼요. 불필요한 빛을 1시간 동안. 8시에서 9시 30분까지. 내가 말한 거랑 좀 다르네요. 자, on a day in March. 3월의 하루에서 그냥 1시간 동안 빛을 끄는 거네. 아까 쌤이 처음에 말했던 거 아니야. But you don't have to wait for an Earth hour. 너는 그 Earth hour를 위해서 기다릴 필요가 없다. 너는 can do things every day. 어떤 것들을 매일 할 수 있어요. 빛을 끄는 것과 같은 that are not in use. 사용 중이지 않은 빛을 끄는 것과 같은. 너는 바꿀 수 있습니다. 방식을. 너가 사는 방식을 바꿀 수 있어. To become more active during the day. 자, 낮 동안 더 활동적이게 되기 위해서. 우리 부사적 용법.
자, 그리고 less active night, 밤에는 좀 덜 활동적이게 되기 위해서. Remember, 기억해라, that절. Darkest night, 가장 어두운 빛이 만들어낸다고 가장 밝은 별을. 그렇기 때문에 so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라. Help the next generation see a sky full of lights, full of stars. 빛으로 아 별로 가득한 밤하늘을 다음 세대가 보는 걸 돕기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라. 빛을 끄자. 그리고 별을 켜자. 즉 우리가 빛을 꺼야 별이 보이니까 이런 표현을 썼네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